일육수가 융통성이 있고 부드럽고 그 다음에 머리가 좋아. 그래서 일육수의 난점이 뭔지 압니까? 혼몽이고 또 특히나 일육수가 신앙하면요, 남녀의 엄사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일육수가 남녀공이 그 사람의 생식기를 갖다 가리키기 때문에 그런 거다 말이에요. 그래서 일육수가 신앙할 때 엄사에 관한 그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근데 사람은 부드럽고요, 지혜로운 사람이다. 자, 그 사람 살아가고 있었을 때 보셨을 때 뭘 보면은, 자, 일지가 상문의 유혼이거든요. 자, 상문이라고 하는데 머리 상수에 뭘 입고 있냐면 구금을 입고 있어. 자, 일수인데 구금은 분명히 인수고 편인이지요. 근데 자기보다 엄청 큰 수를 입고 있죠. 자, 우리가 원래 1부터 10이라는 숫자는 10은 완성의 숫자야. 그래서 기문에서 10에 해당되는 가장 큰 수는 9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머리 상수에 구금을 입고 있다라고 하는 운과 이상이 누구보다 높은 사람이지. 구금을 입고 있을 때 구금 자체는 뭐라고 하면 사상지력이다 그랬죠. 어떤 홍국수 상수 위에 사구금을 이고 있으면 잘 되는 것보다 못 되는 게 더 많다 그랬어. 그런데 이 구금이 귀신가택이거든요. 귀신가택인데 그 귀신가택이, 자, 일지는 본인 자신이지만은 부인이야. 머리 상수는 자기야. 근데 머리 상수가 뭘 생해주고 있어? 아, 집안 아내를 갖다가 금생수 금생수 하죠. 그럼 내가 물어보면 잘 모르지만 그 집에 그 뭐가 서로 부부 간의 관계가 괜찮으냐면 나쁘지는 않아. 근데 자, 항상 자, 이 사람 명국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집안에도 편인이 동했고, 그 다음 뭐냐면 자기 머리 위에도 편인이, 그게 구금이거든. 구금이기 때문에 자, 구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제가 특별히 연예인이나 예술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일지상수의 사구금을 이루고 있는 사람이 종교계통을 종사하는 사람이 많아. 자, 신의 세지가 붙고 사명의 연기처가 되기 전에는 뭘 하느냐, 재생관을 하는 예조형이라고 말이에요. 근데 나는 뭘 하고 있어요? 17충을 하고 있네. 93충을 하고 있네. 자, 내가 가정을 꾸려나가는 마음은 일구야. 일구야. 상생의 마음이야. 근데 집안에 있는 육신의 사회적인 관계거든요. 사회적인 관계인데, 자, 여자는 뭘 갖고 남편하고 재밌게 지내고 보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남편은 그걸 뭘 해야 되느냐 하면은, 자, 나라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식상이라고 하는 선물을 가져가야만 아내하고 재미있게 지낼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것 때문에 괜찮아.
그래야 뭐래요? 그런데 자, 재생간 간인상생되어서 받아먹은 759 3살이잖아요. 759 3살의 일수. 근데 뭐냐, 월지는 759 3살에 구검이 일지한테 갔더니 일지가 뭘 하느냐 하면은, 자, 일지는 다 받아 드신 겁니다. 요것도 받아먹고 요것도 받아먹고. 자, 759에 대해서 설명할 때 뭐라고 했어요? 759는 원리 원칙을 무시한 거라고 했어. 자기네들끼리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무조건 빨리 가는 거야. 7, 5, 9, 3, 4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무조건 재생간 관인상생돼서 왔더라고 말이야. 그럼 자, 나하고 사는 마누라는 내가 내조해주는 게 있어 없어? 내조해주는 게 없잖아요. 왜? 식상이라고 하는 게 눈 감고 봐도 없는데 윤회는 올 수 있겠지. 그런데 뭐냐면 그 여자를 갖다 봤더니, 자, 이 여자하고 살지만 이 사람은 이 여자를 절대로 컨트롤 못합니다. 왜 컨트롤 못해요? 38목이 인수방에 앉아있고 또 머리 위에 뭘 입고 있냐면 인수를 입고 있고 월령이 목월령이야. 자, 내가 사실은 공충이나 교충이라고 하는 걸 갖고 월지를 갖고 칠화를 치러 갔지만은 치러 가는 순간에 나물은 간 곳이 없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